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19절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청하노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려 그 앞에 자복하고 네가 행한 일을 내게 알게 하라. 그 일을 내게 숨기지 말라 하니 아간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참으로 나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이러이러하게 행하였나이다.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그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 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그들이 그것을 장막 가운데서 취하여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가지고 오매 그들이 그것을 여호와 앞에 쏟아 놓으니라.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그 위에 돌무더기를 크게 쌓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 골짜기라 부르더라. 아멘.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말씀 앞에 설 때마다 겸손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옥토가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께 이끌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마음에 닿기를 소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아간의 범죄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 전투에서 패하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 들어온 이후 맞게 된 첫 번째 위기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요단강을 건넜고 난공불락이라고 했던 그 여리고 성도 무너뜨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기는 하늘을 찌를 듯합니다. 이런 식으로 전쟁을 하게 된다면 가나안 땅뿐 아니라 전 세계도 쉽게 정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분도 잠시, 그들은 여리고에 비하면 너무도 작은 성 아이성에서 그만 패배하고 큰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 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5절 읽어봅시다. 시작. 아이 사람이 그들을 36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자, 아이성에서 패하고 난 다음에 백성들의 마음이 어떻게 됐다고요? 녹아 물같이 되었다. 이 말은 백성들이 크게 낙담했다 이런 말입니다. 낙담했다. 그럼 여호수아는 어떻게 했을까요? 한번 6절도 한번 읽어봅시다. 6절 시작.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자, 먼저 옷을 찢었습니다. 옷을 찢었습니다. 여러분, 이 상황은요, 아끼는 사람이 죽었을 때에 힘들어하는 모습과 같습니다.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죽은 줄 알고 야곱이 보인 행동이 바로 옷을 찢고 오래도록 요셉을 위해 애통했습니다. 또 다윗은 사울 왕이 전사했다 그 소식을 듣고 옷을 찢어서 애도를 표시했습니다. 이처럼 옷을 찢는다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의 죽음에 대한 애도입니다. 그 정도로 여호수아의 마음이 심히 상했다 이 말이지요. 옷을 찢는 게 아니라 마음이 찢어지도록 그렇게 아팠을 겁니다. 그리고 티끌을 뒤집어 쓴다라고 하는 것, 욥기 2장에 보면 욥의 세 친구가 욥을 찾아오죠. 멀리서 욥의 모습을 보니 너무 안타깝고 한심하고, 그래서 겉옷을 찢고 하늘을 향해 티끌을 날려서 머리에 막 뿌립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느꼈던 패배의 충격 엄청났다는 것이죠. 티끌까지 뒤집어 썼으니까요. 티끌을 뒤집어 썼다라고 하는 것은 먼지 위에 우리가 올라간다는 의미도 있겠지만 티끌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너무 작은 것이지 않습니까? 너무. 그리고 사실 창세기에 보면 너희는 티끌이기 때문에 티끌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다라고 하는 우리의 무상함을, 허무함을 드러내는 그런 장면들입니다. 티끌을 뒤집어 쓰면서 여호수아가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 단순히 전쟁에서 패한 것 때문은 아닌 것 같습니다. 몇 수 앞을 여호수아가 내다보니까 이런 절망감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니까 아이성 전투의 패배는 단순히 한 번의 패배로 끝나는 게 아니다 라고 하는 거죠.
아이성 패배를 보고 이스라엘을 얕잡아 보면서, 하나님을 얕잡아 보면서 가나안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동시다발적으로 공격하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 하는 거지요. 그러니까 지금은 36명이 전사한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전멸할 수도 있는 비극적인 그런 결과로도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상황을 누구보다 여호수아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크나큰 좌절감, 당혹감 이런 것을 느낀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런 실패와 위기 상황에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지금 어디 앞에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6절 한 번 더 볼까요? 6절을 보니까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어디 앞에 있다고요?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여호와의 궤 앞에서 지금 티끌을 뒤집어 씌운 거예요. 여러분, 여호와의 궤 앞이다. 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지요. 가나안에 들어선 이스라엘이 처한 가장 위급한 위기 상황에서 여호수아를 비롯해서 백성의 지도자들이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 섰다라고 하면, 어쩌면 당연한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들이 가장 먼저 이 앞에서 머리를 땅에 대고 엎드릴 수밖에 없었던 것, 결국 하나님의 하나님다우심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위기 상황에서 어디에 있어야 하나? 당연히 하나님 앞에 있어야죠. 만약 지금 위기의 상황이고 실패의 자리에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제일 먼저 여러분 어디를 찾아갑니까? 우리가 제일 먼저 찾아가는 곳이 바로 우리의 가치관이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을 제일 먼저 찾게 된다면 하나님을 제일로 여기는 신앙인입니다. 그러나 권력을 가진 사람을 찾아가고 돈이 많은 사람을 찾아가고 그러면 그의 가치관은 세상에 물든 세상의 가치관의 노예가 된 사람이 되고 만다는 것이지요. 만약 하나님 앞이 아니라 다른 곳이라면 우리는 지금 적나라하게 우리 신앙의 민낯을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 앞, 하나님 얼굴 앞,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여호수아와 백성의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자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죠. 11절을 함께 읽어봅시다. 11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에 두었느니라. 자, 실패한 원인이 분명히 나오죠. 누군가 하나님과 약속을 어겼다는 것입니다. 전리품을 챙기지 말라고 그랬는데 전리품을 챙겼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추적해 보니까 누가 딱 걸리죠? 아간이 딱 걸리는 거예요. 아간이 시날의 아름다운 겉옷 한 벌, 은 200세겔, 50세겔 되는 금덩이 이런 걸 숨기게 된 거죠. 여러분, 1세겔이 어느 정도냐면 11.5g 정도 됩니다. 그러면 은 200세겔은 2.3kg이 되고요. 50세겔 나가는 금덩이는 575g 정도니까 이게 한 150돈 넘어가는 것 같아요. 150돈의 금이에요. 견물생심이죠. 그걸 보는 순간 양심은 눈을 감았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면 안 된다, 그 사실도 잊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잊은 게 있죠. 하나님을 속일 수 없다, 이 사실도 잊어버린 겁니다. 하나님을 속일 수 없다, 이 엄중한 사실조차도 떠오르지 않을 정도로 그냥 마음이 빼앗기고 말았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사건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아간 한 사람이 지은 죄가 이스라엘 공동체에 얼마나 큰 영향을 끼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욕심이 결국은 출애굽 공동체에 해를 끼치게 되는 거죠. 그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백성을 괴롭히는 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간의 이름은 이렇게 한 개인의 탐심이 한 공동체에 얼마나 큰 해악을 끼칠 수 있는지를 상기시키는 그냥 역사적 이름으로 그냥 남게 된 거죠. 거의 빌라도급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무슨 한 사람 잘못하면 뭐라고 그러면 네가 아간이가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아간이 그런 대명사가 되어버린 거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중요하죠. 우리 한 사람은 누구냐 하면 교회의 얼굴이고 하나님의 얼굴이고 예수님의 얼굴입니다. 그러니 우리 행동 하나 대수롭지 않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행동이고 하나님 나라의 얼굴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 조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쨌든 이스라엘은 아간을 아골 골짜기로 끌고 가서 돌로 쳐 죽였습니다. 여러분, 아골 골짜기 할 때 아골이라고 하는 뜻은 고통이라고 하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골 골짜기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간의 죽음과 맞물려서 고통스러운 기억을 떠올리는 장소가 되어버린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도요, 이 실패의 자리에서 우리의 실패를 분명히 짚어봐야 합니다. 여러 요인이 있겠지만 만약 우리 자신의 죄 때문에 실패한 것이라면 죄를 뉘우치고 주님께로 돌아와야지요. 죄 때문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자신을 돌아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만약 내 안에 아간이 여전히 있다면 그 아간을 아골 골짜기로 보내는 결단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건을 보면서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저는 놀라운 걸 하나 발견했는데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60만이 넘는데 이 60만 사람들 중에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사람은 몇 명이라는 거예요? 한 명이라는 거예요. 단 한 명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사람을 찾는다면 단 한 명이 아니겠죠. 이스라엘 백성들 한 명을 제외하고는 모두가 다 하나님의 뜻을 따랐다. 저는 정말 놀랍다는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우리도 아간 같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너무도 쉽게 하나님의 뜻을 잊고 내 욕심 따라 탐심으로 살아가는 아간 같은 모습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만약 지금 이 시대에 아간의 제비가 딱 뽑혀서 자신의 잘못이 온 천하에 드러났다 그랬다면 아마 이랬을 겁니다. 왜 나만 갖고 그러냐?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다 딴 주머니 찼다니까. 신목사도 찾는지 몰라. 재수가 없으려니까 나만 걸렸네. 뭐 이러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신의 욕심이 앞서고 부끄러움도 있고 죄책감도 사라진 그런 시대입니다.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 공동체의 안위는 아랑곳하지 않는 파렴치한 이기주의 시대가 지금 시대입니다. 지금은 지금 한 사람의 아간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아간인 아간의 나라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런 아간의 나라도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예언자들은 아간이 죽었던 이 아골 골짜기가 회복될 것이다, 하나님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사야 65장 10절 새번역에 보니까요, 샤론 평야는 나를 찾는 내 백성이 양떼를 치는 목장이 되고, 그 다음에 뭐가 나오죠? 아골 골짜기는 소들이 쉬는 곳이 될 것이다. 네. 하나님께서 바벨론 포로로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복과 구원의 은총을 말씀해 주시는데요. 자, 어떤 은총을 기대하느냐? 봐라, 아골 골짜기가 소들이 쉬는 곳이 될 거야. 이런 희망의 메시지를 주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또 호세아도 볼까요? 호세아 2장 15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그런 다음에 내가 거기서 포도원을 그에게 되돌려주고 아골 평원이 희망의 문이 되게 하면 그는 젊을 때처럼 이집트 땅에서 올라올 때처럼 거기에서 나를 기쁘게 대할 것이다. 아멘. 여러분, 아골이 뭐가 된다고요? 희망의 문이 된다는 거예요. 아골 골짜기가 희망과 소망이 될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예언의 성취를 위해서요, 하나님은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아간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로 새롭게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니 모두가 아간인 이 아간의 나라에 산다 해도, 헛된 욕망과 탐심의 나라에 우리가 산다고 할지라도 신앙인은 예수님을 믿으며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아간에 산다고 할지라도, 내가 비록 아간이라고 할지라도 이 아골 골짜기를 주님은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실 수 있다. 이 믿음을 가지고 회개하며 주님의 뜻을 향해 우리가 매일매일 걸어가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참 부르기 힘든 찬송이 있습니다. 특히 목회자들이 부르기 참 힘든 찬송인데, 부름받아 나선 이 몸, 323장이죠. 그 2절 가사 생각나십니까? 아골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과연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는지 한번 살펴봅니다. 저도 이 찬송 부를 때마다 정말 힘겹습니다. 내가 아골 골짜기라도 갈 수 있을까? 분명히 아골 골짜기도 희망의 문으로 만든다고 하셨는데 내가 그만큼 용기가 있을까? 제 아내는 이 찬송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인도네시아에 저와 함께 갔습니다. 인도네시아에 가는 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인지 뭔지 제대로 알기 위해서 작정하고 새벽 기도를 갔습니다. 그런데 첫날 모든 것이 결정났습니다. 첫날 새벽 기도 딱 자리에 부른 찬송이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아골 골짝 빈들에도. <laughs> 그날 제 아내가 이 찬송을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고 저희가 바로 인도네시아로 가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 아골 골짜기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소망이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우리가 이 아골 골짜기를 소망의 도시로 자꾸 가꾸어 가는 우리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주님이 이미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세우셨기 때문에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말씀하셨으니까요. 아간 한 사람의 범죄로 이스라엘 공동체가 타격을 입었지만 우리 신앙인 한 사람, 우리의 작은 노력으로 아간의 나라가 새로워지고 공동체가 바로 세워질 수 있습니다. 아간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가 갖고 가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사순절입니다.
사순절은 십자가를 더 깊이 묵상하지요. 십자가는 십자가로 끝나지 않습니다. 십자가는 항상 무엇으로 연결됩니까? 부활로 연결이 됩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나 안에, 내 안에 어떤 아간이 도사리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살펴야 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 땅을, 우리 교회를 아골골짜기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아간을 아골골짜기로 보내어버리고 우리는 이곳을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소망의 문으로 만들어 가꾸어 가야 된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땅이 너무 아간의 나라처럼 보여도 포기하지 맙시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우리 대지 공동체를 위해 사랑을 나누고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세워질 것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갑시다. 그러면 우리 대지교회가 아골골짜기가 아니라, 빈들이 아니라 소망의 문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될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갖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이 땅의 황무함을 보소서 고백합시다. 이 땅의 황무함은 가득하지만